네, 977번입니다. 자, 수열 AN의 자, 첫째 항부터 자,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할 때, 자, 이런 관계를 만족하더라. 자, 그러면, 자, 이거 우리 바로 앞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SN이 얘들아 한 번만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n에 관한 2차식으로 주어진 거야, 이렇게. 자, 이제 이 상수 C 있죠. 이 상수 C. 이 C가 자, 제로냐, 제로가 아니냐에 따라서, 자, 일반적으로는 이래요. AN은 SN에서 자, SN-1을 빼면 되죠. 이게 일반적인 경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요 아이, 자, 이런 관계식이 2부터 성립을 하죠. 왜냐? 여기 n자리 1 넣을 수 없잖아요. S0는 없거든요. SN이 1항부터 n항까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은 2항부터 성립을 해요. 자, 그래서 초항은 이제 이렇게 S1 따로 구해주셔야 되는데, 자, 특이한 케이스가 요 케이스다라는 겁니다. 상수가 제로일 때, 상수가 제로일 때는요. 자, AN 마찬가지 이렇게 구할 건데, 얘만 특이한 케이스예요. N이 1항부터 자, 무슨 수열이 된다? 등차가 됩니다. 얘는 2항부터 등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 봐봐. 자, 지금 n에 관한 2차식인 거 보이시죠? 근데 상수가요. 자, 제로가 아닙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얘는 2항부터 얘들아 뭐라고? 2항부터 등차 수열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an은 sn에서 sn-1을 빼면 되는 거니까, 자, 2n제곱 빼기 n 더하기 1에서 자, 중괄호 할게요. 자, 2에 n-1의 제곱, 자, 마이너의 n-1, n 자리에 n-1을 자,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부터 계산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2n 제곱 마이너 요까지 5n 다 같이 계산해 버릴게요. 자, 그러면 얘까지 같이 계산해서 마이너스 5n 나왔습니다. 그럼 2, 자, 요까지 계산하면 플러스 1 플러스 1, 4네요. 그죠? 자, 그럼 2n제곱, 2n제곱 없어지고, 자, 4n 빼기 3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얘들아 봐봐. AN이 자, 이렇게 n에 관한 1차식이 주어졌죠? 근데 이 관계식이 몇 항부터 성립한다? 2항부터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2항부터 이런 관계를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첫째 항은 어떻게 되느냐? 얘 첫째 항은 S1입니다. 여기 n자리에 1을 넣는 거예요. 그럼 2 빼기 1 더하기 1이니까 자, 2가 되죠. 자, 다시 말하면 이제 이 AN이라는 수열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제 첫째 항이 2고, 자, 2부터는 여기 대입해도 돼요. 2 넣어볼까요? 자, 그럼 8 빼기 3이니까 5죠. 네, 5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요, 요 n 앞에 요 개수가 공차예요. 그래서 4씩 더해지죠. 9, 자, 13 이렇게 돼요. 그럼 보세요. 자, 여기는 이제 3씩 더해줬고 여기는 이제 4씩 더해줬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4씩 더해지죠. 두 번째 항부터 뭐가 된다? 등차 수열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찾는 게 뭐냐면, 자, A2n을 물었거든요. A2n이라는 것은 n자리 1 넣어봐봐. A2를 얘기하죠. 2 넣어봐봐. A4를 얘기하죠. 3 넣어봐봐. A6, 요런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봐봐. A2가 누구냐면 5거든. 자, 얘가 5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얼마입니까? 얘 13이죠. 한 칸 건너뛰었으니까. 어차피 여기서부터는 등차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자, 두 번째 항, 자, 그리고 네 번째 항, 이렇게 짝수 번째 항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럼 얘들아 공차가 얼마야? 공차가 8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정답은 8이네요.